네, 필수문제 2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에서 얘들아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다라는 겁니다. 이때 x하고 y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요것도 평행하죠. 자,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평행하다라는 표시입니다. 그죠? 자, 우리가 사다리꼴이 이렇게 주어지고, 자, 이렇게 평행, 평행, 자, 평행할 때, 자, 우리 얘하고 평행하게 보조선을 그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자, 이거는 보조선이 지금 그어진 상태입니다. 자, 그럼 얘들아, 자, 이렇게 평행이고요. 자, 이렇게도 평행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평행사변형이 되겠지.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5가 되고요. 자, 여기도 5가 되니까 얘들아, x는 바로 4라는 거 확인되시죠? X는 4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떤 삼각형을 볼 거냐면 얘들아, 요 삼각형 보이시나요? 자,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지금 현재 이렇게 평행이잖아요. 자, 쌤이 이 그림 꼭 기억하라고 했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성립하지 않죠? 자, 얘들아, 밑변의 비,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다. 다시 말하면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닮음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변의 비, 이거 대 이거는, 그죠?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다. 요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y 대 4는, 그지? 자, y 대 4는, 자, 불러보시겠어요? Y 대 4는. 자, 얘들아, 이거 대 이거는 3대 뭡니까? 3대 5 아니죠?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에 대응하는 변의 비를 봐야 되니까 3대 8입니다. 아셨죠? 3대 8이에요. 자, 따라서 외항의 곱 8y는, 자, 내항의 곱 12죠. 자, 그래서 y는 얼마가 됩니까? 4로 약분하면 네, 2분의 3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마찬가지게 지금 이게 사다리꼴이 이렇게 있죠. 이때 대각선으로 보조선을 끈 겁니다. 자, 이건 어떻게 보조선을 끈 거예요? 자, 얘하고 평행하게 보조선을 끈 상태고, 자, 이건 대각선을 그어서 이 모양을 만들어냈죠. 자, 보이십니까? 요 삼각형 보이세요? 자, 지금 평행하다 보이십니까? 이 그림 보이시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이쪽도 봐봐요. 자, 지금 평행이고 평행이잖아. 요 녀석을 뒤집은 거예요. 뒤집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하나하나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자, 요렇게 먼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뭐부터 찾을 거냐면은, 자, y부터 찾을 수 있겠네요. 지금 이 도형에서. 자, 얘기해봐라. 3대 y는 뭐가 됩니까? 3대 y는, 3대 y는. 자, 얘들아, 이거 대 이거는 작은 삼각형 대 큰 삼각형 3대 2가 아니에요. 3대 얼마야? 5죠? 3대 5입니다.
자, 따라서 y값 5라는 거 나오고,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 봅시다. 자, 여기 삼각형도 자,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현재 이렇게 평행한 상태란 말이죠. 자, 얘들아, 이게 3대 2니까 여기도 몇 대 몇이야? 자, 보이시죠? 요 그림. 자, 이게 3대 2면 여기도 3대 2죠? 자, 그래서 여기가 3대 얼마다? 2다. 이렇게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 자, 마찬가지죠? 여기도 얘가 2대 3이니까 여기도 2대 3이 돼야 되죠? 그래서 여기도 2대 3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나는 지금 x를 구하고 싶어요. 자, x 대 4는 어떻게 되니? X 대 4는 조심해래. 2대 3 아니죠? 작은 삼각형에서, 요 작은 삼각형에서 밑변. 자, 그리고 큰 삼각형에서 밑변이죠. 그래서 대응하는 변의 비 x 대 4는 자, 뭡니까? 2대 5라고 하셔야 되겠죠? 2대 5입니다. 네, 2대 5더라. 자, 따라서 외항의 곱 5x는 8이요. x는 네, 5분의 8이라고 구해지죠.